할렐루야. 아멘. 우리 서로 바라보면서 이렇게 인사 한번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한 번만 더 인사 나눌까요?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아멘. 오늘 학개 1장 12절에서 15절 말씀을 통해 내가 너희와 함께하니 다시 시작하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1906년 영국의 유명한 선교단체인 한 번쯤 아마 들어보셨을 겁니다. 중국 내지 선교회, 지금은 OMF로 이름이 바뀌어 사역을 하고 있는 단체인데요. 여기에 조나단 고포스라고 하는 선교사가 중국 산둥 지역을 선교하면서 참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사역은 막혀지고 사람들의 마음은 굳고 함께 동역하는 선교사들은 다 지쳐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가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님, 제 힘이 아니라 주님의 임재가 이 땅에 필요합니다. 우리 선교사 몇 명으로 도저히 하나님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여기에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임재가 이 땅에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임재만이 이 땅을 움직일 수 있습니다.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 기도가 끝난 후로 하나님은 이 중국 전역에 부흥의 불길을 불게 하셨습니다. 산동 지역은 1900년대 초에 중국 대부흥의 진원지가 됩니다. 사역이 다시 시작되어지고 또 절망에 빠져있던 선교사들이 새롭게 힘을 내었던 이유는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임재 때문이었습니다. 내가 너희와 함께하리라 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임재가 그들에게 나타났고 또 그 사실을 신뢰한 이들이 힘을 내어 사역함으로 하나님은 중국 땅에 놀라운 변화의 역사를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오늘 학개 말씀을 우리가 살펴보고 있습니다마는 이 학개 시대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성전은 16년 동안 더 이상 그 공사가 진척되지 않은 채 멈추어 있었습니다. 공동체는 너무나도 지쳐 있었습니다. 여러분, 16년이라고 하는 시간이 결코 짧은 시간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 16년이라고 하는 시간이 정말로 그들의 몸과 생각과 마음과 모든 것을 지치게 만들고 멈추어 서게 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읽은 본문 13절을 보십시오. 13절 마지막 부분에 보시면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너희와 함께 하노라 하니라. 모든 것을 포기하고 또 그 실패감 앞에 절망하고 있던 그들에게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와 함께 하리라.
이 한마디가 공동체를 깨우고 두려움을 떨쳐내며 그들의 손을 다시 움직이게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 교회도 우리 가정도 우리의 삶의 모든 자리도 또한 사명의 자리도 이 한마디면 다시 시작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한다라는 그 사실을 붙들고 오늘도 새롭게 새해를 시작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 번째로 살펴볼 것은 순종은 환경이 아니라 마음이 움직일 때 시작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전 말씀에서도 저희가 함께 살펴보았지만 감사도 환경의 변화에 따라서 이루어지는 거 아니고 예배도 환경이 열려야 이루어지는 거 아니죠. 순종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순종할 환경이 되고 여건이 되고 내 주머니가 두둑하고 또 내 마음이 넉넉하고 내 주변에 사람이 많고 그러면 순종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이 움직일 때 순종이 시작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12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우리 12절 말씀 여기 보시면 중간쯤 보시면 여호와의 목소리와 선지자 학개의 말을 들었으니 이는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를 보내셨음이라. 백성이 다 여호와를 경외하매. 여호와의 목소리와 선지자의 말을 그들이 들었대요. 듣고 그 마음이 변화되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에 여호와의 목소리와 선지자 학개의 말을 들었다라고 할 때 이 듣다라는 것은요, 귀로 듣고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행동으로 옮기는 것. 단순히 정보가 내 귀를 통해 들려온 것으로 그치는 단어가 아니고요. 이것은 마음으로 받아들여지고 또한 행동으로 나타난 모습을 나타내는 이 원문의 단어가 여기에 쓰여지고 있습니다. 그들의 상황은 달라진 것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들의 삶은 여전히 가난했고 여전히 적들은 그들을 위협했습니다. 여전히 성전 재건은 부담스러운 일입니다. 어제나 오늘이나 뭔가 큰 건물을 짓는 것은 부담스러운 일입니다. 돈도 많이 들고 시간도 많이 들고 인력도 많이 들기 때문에 어찌됐든 그 일을 하려면 자신의 생업을 포기하고 감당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주의 일은 어느 것 하나 쉬운 일 없습니다. 흔히들 그런 이야기 합니다. 사람들이 목사님, 제가 이제 열심히 일하다가 은퇴하면 주의 일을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은퇴하면 이제 힘도 없어요.
사실 은퇴하고 모든 바쁜 일 끝나면 주의 일을 하겠다라고 하는 사람치고 제대로 할 수가 없어요. 그건 그 사람이 거짓말한 게 아니라 그때는 그 마음이었지만 지금은 이제 내 육신이 약하여져서 더 이상 할 수 없는 형편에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헌신이라고 하는 것은 상황이 달라지고 형편이 달라져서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라 지금 나에게 주신 삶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 감당해야 될 것이 바로 순종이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서로를 바라보면서 이렇게 위로의 마음으로 한 번만 얘기해 주시면 좋겠어요. 하나님 앞에 순종합시다. 순종하자라는 말에 뭐가 담겨 있습니까? 지금 하자는 거예요. 지금. 나중에 형편이 좋아지고 상황이 <laughs> 좋아지면 되는 것이 아니라 지금 하자는 거예요. 지금의 형편에서. 여러분, 우리가 어느 한순간도 좋은 순간이 많지는 않습니다. 안 좋은 순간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 사실 좋은 순간도 있지만 늘 좋지는 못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내가 힘을 내어 달려갈 때 하나님은 그 순종, 나의 마음으로부터 시작된 순종, 여러분, 환경으로부터 시작된 순종이 아니라 여건을 통해서 시작된 순종이 아니라 나의 마음, 내 상황과 형편과 여건은 상관없이 내 마음으로부터 시작된 그 순종을 하나님은 기뻐 받으십니다. 여러분, 말씀이 우리의 마음을 깨뜨려야 돼요. 오늘 말씀에도 보니까 여호와의 말씀이 그들에게 들렸잖아요. 네. 여호와의 말씀이 그들에게 들리니까 그들이 들은 것으로 끝나지 않고 어때요? 마음으로 다짐을 하고 행동으로 그 말씀의 실천이 일어났어요. 그들이 말씀을 들음으로 인하여서 마음이 바뀌고, 마음이 바뀌면 헌신의 방향이 바뀌고, 헌신의 방향이 바뀌면 어때요? 우리의 인생이 바뀌더라라는 겁니다. 사무엘상 3장 10절 말씀인데요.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여호와께서 임하여 서서 전과 같이 사무엘아 사무엘아 부르시는지라. 사무엘이 이르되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니. 하나님이 사무엘을 전과 같이 부르셨어요. 동일한 모습으로 부르셨어요. 사무엘아 사무엘아. 그때 사무엘이 뭐라고 말합니까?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여러분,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를 동일한 모습으로 부르십니다. 여러분들이 삶이 많이 지쳐있는 상황에 교회를 왔을 때에도 하나님은 부르고 계시고, 여러분들이 너무 행복해서 감당하지 못할 그 기쁨 속에 있을 때에도 하나님은 동일하게 여러분에게 말씀하십니다. 문제는 뭡니까? 내가 그 음성을 듣느냐 듣지 못하느냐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배를 통하여, 우리가 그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음성을 온전히 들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예배가 중요한 이유는 이 예배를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우리가 들을 수 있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질 때 그 말씀을 듣겠다라고 하는 그 마음으로부터 이미 순종은 시작돼요. 여러분, 그런 경험 해본 적 없으세요? 내가 예배 오기 직전부터, 올 때부터 마음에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원합니다. 오늘 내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원합니다. 그런 간절한 마음으로 예배당에 나왔을 때, 여러분, 그때에 들려지는 말씀은 이전과는 다릅니다. 그 말씀은 이미 나를 움직이고 있어요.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나아가게 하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준비가 이미 되어 있는 모습으로 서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예배 가운데 나아올 때 제가 오늘은 감사로 준비하라고 말씀드렸죠. 하나님 앞에 그 감사의 고백, 그 감사의 기도, 그런 마음으로 준비하여 예배에 나오면, 여러분, 내가 순종하려고 애를 쓰지 않아도 그 말씀이 내 마음을 울리고 그 말씀이 나를 감동케 하고 그 말씀이 나를 성령의 이끄심, 인도하심을 받게 할 것입니다. 그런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살펴볼 것은 내가 너희와 함께하니, 이 말씀은 임재의 약속이 우리의 두려움을 무너뜨린다라는 사실을 가르쳐줘요. 하나님이 너 우리와 함께 계신다라고 말씀하실 때 그 음성을 내가 귀 기울여 들으면 그 하나님의 임재의 약속이요, 우리의 두려운 마음까지도 다 몰아낸다라는 거예요. 13절 말씀, 내가 너희와 함께 하노라. 여러분, 내가 너희와 함께 하노라. 여러분, 이 구절은요, 학개서 전체를, 아니 이 포로귀환 공동체 전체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핵심 메시지예요. 그리고 오늘 선교 현장으로 나아가는 우리 선교팀에게도 하나님이 주시는 동일한 음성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내가 너희와 함께 하노라.
그럼 우리가 이 사실을 잃어버리는 순간 우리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이 사라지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은 언제나 하나님과 동행해야 하고, 하나님이 내 안에, 내가 하나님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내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임재하는 그 임재의 삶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이잖아요. 그런데 그 하나님의 임재를 잃어버린 순간 우리의 사역도, 우리의 헌신도, 우리의 순종도 다 의미 없는 행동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겠다라고 하자 백성들의 가장 큰 문제였던 두려움이 사라지기 시작합니다. 12절 마지막 부분을 보시면 백성이 다 여호와를 뭐 했다고요? 경외하매. 여러분, 경외하다라는 말의 뜻을 제가 여러 번 설명드렸죠. 경외는 무슨 뜻이냐면 창조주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자세예요. 창조주 하나님은 우리를 지으셨잖아요. 우리를 지으신 분이시고 우리의 부모가 되십니다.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죠. 그 창조주로서 우리가 그를 두려워하고 또한 사랑하는 거예요. 여러분, 부모님을 사랑하시죠. 부모님을 또한 두려워하기에 부모님을 공경하는 겁니다. 그럼 부모님이 나를 낳으셨으므로 그 말에 우리가 순종하잖아요. 아무리 힘없는 부모라 할지라도 아들아, 딸아 하고 이야기할 때 여러분, 우리가 듣는 시늉이라도 하는 것이 무엇 때문입니까? 내 부모이기 때문이죠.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신 분이시기에 우리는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 하나님의 음성에 순종합니다. 어떤 마음으로요? 두려운 마음으로. 그것은 하나님이 나를 매로 치실까? 하나님이 나에게 징계를 내리실까? 그런 두려움이 아니죠. 존재적 두려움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지으신 창조주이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향하여 두려움을 갖는 것이 경외예요. 그런데 그 두려움은요, 막연한 두려움이 아니라 사랑. 부모님을 내가 사랑하고 부모님이 나를 사랑하는 그 마음. 사랑하기에 부모님이 때로는 나를 엄하게 징계하기도 하시고 엄한 말로 나를 혼내기도 하시죠. 여러분, 그 모든 행위가 부모와 자식 간에 이루어지는 사랑이요, 또 자식은 부모를 향하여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그 부모를 섬깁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경외라고 하는 말의 뜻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여호와를 경외하게 되었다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지금까지는 그들이 두려움의 대상이 누구라고요? 자신들을 치려고 하는 적들, 그리고 자신들을 곤혹스럽게 만드는 이 경제적 상황들, 환경들, 여러분, 이런 것들이 그들을 두렵게 했다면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그들이 누구를 두려워한다고요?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됐다. 두려움의 대상이 바뀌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 예전 사람들은 어때요? 이 자연의 재해나 어떤 자연의 이 동물들의 어떤 위협 때문에 두려워했잖아요. 여러분, 그 두려움 때문에 사람들은 국가를 형성하고 스스로를 지키기 위해서 왕을 세우고 했어요. 그런데 사람을 두려워하고 환경을 두려워하던 그들이 이제는 누구를 두려워하게 됐다고요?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됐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임재는 두려움의 무게를 걷어냅니다. 지친 마음에 용기를 줍니다. 불안한 마음에 확신을 줍니다. 왜요? 두려움의 대상이 바뀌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두려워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두 개 합쳐서 하나님을 경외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렇게 하나님이 우리 속에 임재하심을 잊지 않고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축복해요. 마지막으로 하나님이 마음을 흔들어 움직이실 때 사명은 다시 시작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을 잡아 흔드실 때 우리의 사명은 다시 시작되는 거예요. 14절을 보십시오. 이스라엘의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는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14절. 여호와께서 스알디엘의 아들 유다 총독 스룹바벨의 마음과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마음과 남은 모든 백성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들이 와서 만군의 여호와 그들의 하나님의 전 공사를 하였으니. 아멘. 여러분, 여기에 그들의 마음을 감동시켰다라고 되어 있죠. 이거의 원문의 뜻을 살펴보니까 흔들어 깨웠다라는 단어가 쓰여지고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그들의 마음을 어떻게 해요? 흔들어 깨웠어요. 잠들어 있는 그들을 흔들어 깨웠어요. 마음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셨군요 하는 그 사실을 깨달을 수 있도록 그들의 마음을 흔들어 깨우셨어요. 여러분, 흔들어 깨운다라는 것은 잠든 사람을 깨우는 것이죠. 그리고 여러분, 이 흔들다라는 이 단어가 어디에 또 쓰이는 줄 아십니까? 마른 뼈를 일으키시는 그 에스겔의 그 기적의 현장에서도 쓰여지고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사람을 흔들어 깨우시는 것은 그저 잠든 사람을 깨우는 것만이 아니라 어떻게 해요? 마른 뼈를 일으키시는, 여러분, 마른 뼈가 뭐예요? 생기를 다 잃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태잖아요. 툭 건드려지면 바스러져서 흙으로 돌아가는 상태예요. 여러분, 그 마른 뼈를 어떻게 해요? 흔들어 깨우셔서 생기를 불어넣으시고 생명이 되게 하셔서 여호와의 군대가 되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임재하시면 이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 우리의 모든 생각과 마음들이 이렇게 흔들어 깨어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임할 때 깨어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올 한 해, 여러분 지난 2년 동안 제가 여러분들과 참 목회하면서 참 행복했던 것이 여러분들이 말씀을 참 잘 들어주셨다라는 거예요. 제가 참 부족함이 많고 연약함이 많지만 강단에서 말씀이 전해질 때 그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반응하고 순종하고자 애쓰는 마음들이 곳곳에서 보여서 제가 참 행복했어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2026년을 시작하며 이 2026년 역시 그 말씀에 온전히 반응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말씀에 반응하고 말씀의 변화가 일어나야 합니다. 하나님이요, 여러분, 내가 어떻게 하죠? 목사님, 내가 말씀을 들어도 잘 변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할 일은 뭐냐면 먼저 예배를 준비하는 것이고요. 준비된 모습으로 예배에 나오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마음을 어떻게 해요? 흔들어 깨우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이 은혜의 자리에 나오는 거예요. 신앙의 선배들이 늘 우리한테 하는 이야기가 뭐예요? 진짜 남편, 예수 안 믿는 남편들 어떻게 말합니까? 신앙의 선배님들 다 그런 얘기하죠. 어떻게든 앉혀놓으면 하나님이 일하신다, 그런 얘기 하잖아요. 예수 안 믿는 자녀들 어떻게든 앉혀놓으면 하나님이 일하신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며 어떤 핑계로, 우리가 전도축제도 핑계가 되겠죠. 그분들에겐 여러 가지 방법으로 이 핑계 저 핑계로 이 예배의 자리에 앉혀놓으면 여러분, 처음에는 긴가민가 밍숭맹숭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그것이 어느 순간 내 귀에 내 마음에 들려지게 되고 하나님께서 흔들어 깨우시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끊임없이 초청하자고 하고 끊임없이 듣게 하자는 거예요. 목사님, 제 전도 대상자는 매년 안 빠지고 전도 축제에 나오는데 등록을 안 합니다.
여러분, 그게 복이에요. 어쩌면 그분한테 매년 나온다는 게 얼마나 큰 은혜예요. 그러다가 하나님이 흔들어 깨우는 역사가 일어난다니까요. 두려워하지 말고 걱정하지 말고 예수님을 떠난 배우자나 자녀들이 있다면 한 번이라도 어떤 핑계를 가지고라도 한번 앉혀놓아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기도하는 마음으로 그들은 끌려왔겠지만 우리는 간절히 기도하며 앉혀놓은 거잖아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흔들어 깨우실 줄 믿습니다. 그 말씀이 들려지게 됩니다. 그 말씀이 들려지면 하나님이 흔들어 깨우시는 것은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그러므로 올 한 해 예배를 잘 준비하여 드리고 또 믿지 않는 이들, 또 우리 간절히 기도하며 초청하고자 하는 태신자들을 어떤 식으로라도 앉혀놓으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이 흔들어 깨우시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런 믿음으로 올 한 해 온전히 기쁨으로 주님의 영광이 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